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를 바라는 목도로 간 탱자의 산넘고물건너맛집찾아셔. 오늘은 미스터트롯 동원이가 좋아한다는 조선화로란 곳에 혼밥의 제왕 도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미스터트롯의 겸둥이 귀여운 동원이 얼굴이 맞나요? 너무 급성장해버린 듯합니다. 갈비 한상 차림을 먹고 싶어서 갔는데 1인상은 안 준다네요. 혼밥의 제왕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12,000원짜리 갈비탕을 시켰습니다. 광고에는 점심 특선 꽃갈비살 9,900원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지금이 점심 같으면 2인분 해도 19,800원이니 그냥 2인분 시킬만 했는데 이때가 평일 저녁 5시이다 보니 1인분 13,000원인가? 그렇다면 2인분 26,000원을 시키기에는 가격보다는 다 먹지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먹고 싶지도 않은 갈비탕을 시킨 것이었는데 정말 푸짐한 갈비탕을 보니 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갈비탕에 갈비가 몇 개 들어가 있는지 세어보니 장수돌침대는 별이 5개 뿐인데 조선화로 갈비탕에는 갈비가 6대가 들어있었습니다. 장수돌침대, 별이 5개, 조선갈비탕, 갈비가 6대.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도로 간 진리와 탱자였습니다.